오빠의 단점? 너무 나밖에 모른다?
유하연아.
몰라, 괜찮아요. 오빠가 저 안 죽일 거예요. 오빠 너무 멋있다.
파티 파티.
오빠 잠 못 자서 어떡해?
것 같은데?
난 필꽃 보고 부럽던데.
어제 꽃님이 방송하는데 썸네일에 필매님이 있어서 둘이 같이 뭐 하나 했는데 내가 딱 들어가자마자 둘이 뽀뽀 5번 하더라.
너무 슬프다.
아, 결혼하고 싶다.
무기 강화할까 봤다가 다시 무기 세공 봤다가 아 방어구 이건 6인데
아, 3년 안에 결혼하고 싶다.
했다가
이번 생은 힘드실 것 같습니다.
4,000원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원하면 할 수는 있지. 내가 진짜 막 하면 못하는 건 아니지. 어느 정도 못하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 평생 솔로 그게 뭔데요? 아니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평생 솔로입니까? 그러기도 힘들겠다. 여러분조차도 그거는 힘들겠다, 그죠?
왜 저래 진짜.
그냥 뭐 그래 내 생각은.
여보.
왜?
여보 너무 섹시한 것 같아.
왜?
섹시하다. 게임 잘하니까.
아니 꽃님이가 필매님이 힐하는 게 섹시하대요. <laughs> 너무 멋있대요.
여보 힐 너무 잘 주는 것 같아. 나 아까 부스 잡다가 여보 나한테 힐 주는 거 보고 진짜 너무 멋있어가지고.
몰라, 괜찮아요. 오빠가 저 안 죽일 거예요.
결혼이라는 게 사실 결혼하면 지옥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좋은 사람 못 만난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아, 끊었어.
언니 우리 동생 결혼 팁 좀 알려줘요 유유.
하면 행복한데, 하면 존나 행복한데 이제 못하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못하는데 어떻게 해? 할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해?
결혼 왜 했어? 너는 어떤 이유로 했어?
나도 원래 결혼할 생각이 없었는데 나는 필미 오빠라서 결혼했지. 아, 언니 가름 목걸이는 했어요?
그게 뭐야?
가름 목걸이.
네 남편이 타고 다니는 그 가름?
어, 오빠 스칼라니를 뽑았는데.
아, 그거 근데 타고 다니는 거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아닌데 오빠 굴팍스인데?
응? 무파츠가 뭐야?
굴팍스.
굴팍스 뽑았어?
굴팍스 아니야? 타는 거? 굴팍스일 텐데?
가름이야.
아니야.
새로 뽑았어?
굴팍스인데? 어, 여보 탈 거 굴팍시 아니야? 가름이야?
너 왜 굴팍씨로 알고 있었지?
굴팍씨는 무슨? 삼강됐다. 응. 굴팍씨는 무슨?
나 왜 굴팍씨로 알고 있었지?
머리 3개 달고 다니죠?
아니 그래서 유미라서 방어를 해야 된다고 굴팍씨를 펜리를 안 하고 굴팍 아닌가?
아.
너
굴팍씨를 갖고 싶은데 못 가지셨지. 안타깝게도 말이지.
폴팍씨만
폰팍씨.
저런 느낌 아니라고.
아, 신아.
아, 신화 와서 결승인데?
네즈코짱. 아! 그러니까 꽃님이가 저랑 처음으로 둘이 따로 만난 게 비카 극장판 볼 때였거든요.
같은 덕후신데 오른쪽 분만 임자가 있으시네요.
맞아.
그냥 그렇다고요. 히읗히읗.
제 블랙해주세요.
언니, 교양 버튼 어디 숨겨놨어?
응? 내 쪽에 있어. 교양 중요하지. 교양이 없으면 사는 게 좀. 교양은 원래 온오프 하는 거예요.
저는 원래 교양이란 게 없는데. 저는 이제 임자가 있어서 교양 안 챙겨도 되는데 언니는 아직이시니까.
미안. 아니야. 배우자가 있는데 배우자 사이에서 교양을 챙겨줘야지.
서로는 챙기죠. 근데 이제
나한테는 왜 안 챙기냐?
네?
나한테는 왜 안 챙기냐?
언니한테 제가 혹시 언니한테 싸가지가 없게 굴었나요? 못하면 어쩔 수 없는 거지. 언니한테 내가 언제 싸가지가 없게 굴었지?
어. 어.
안 그랬는데?
그 필매님의 장점 10가지만 말해봐. 바로 얘기 못하면
잘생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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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다.
오빠야? 필매님 그러면 외모 말고 좋은 점 10개.
섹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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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섹시해, 존나 섹시해, 개 섹시해, 졸라 섹시해.
그러면 성격적인 거 10개.
어른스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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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른스러워. 아, 언니가 좀 위안될 만한 거 하나 말해줄게. 오빠 흡연자야. 근데 또 그거 있다? 오빠 흡연자인데 그거 좋아. 이렇게 저랑 있을 때 오빠 담배를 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담배를 피다가 후 이렇게 하면 그것도 좋아. 나 여기 있으니까 반대 방향으로 후 이렇게 하고 밖에 있으면은 바람이 일로 불면은 내 반대 방향으로 가서 담배를 펴. 그런 세세한 그런 게
결혼하니까 좋아? 시발점. 그러면 결혼해서 단점.
단점?
응.
단점?
아, 그래 단점이 하나는 있을 거 아니야.
단점?
응. 그러면 필매님의 단점.
오빠의 단점? 너무 나밖에 모른다?
오늘 뭐 하세요 했을 때?
그런데 19금 좀 걸어주실래요?
나 지금 걸 예정이에요.
19금 왜요? 아, 자.
저 학살당한 중. 그래도 하나쯤은 제가 오기가 생겼거든요. 유부녀란 말을 들었을 때 어때?
좋아요. 남편이 필요한데?
시발 시발점. 옷 같은 거 막 단속하잖아.
바지 입어라 존말로 할 때.
바지 입었잖아!
네가 입고 싶은 패션 다 못 입잖아. 예쁜 거 많은데 그럴 때 어때?
얼굴로 커버 가능.
그건 인정 인정.
괜찮아요.
게임 화면 돌릴게요. 그거 알아요? 지금 여기서 릴카 패배 패배 크크크 하시는 니들도 없잖아요. 너네도 없잖아!
이발디 10개, 암드바리 10개 정도 때까지.
오케이.
오늘 어차피 저기 뭐야 동일이도 무기 만들 거라서.
나 혼났어요. 필맨님, 저 꽃님이가 저 때렸어요.
시세를 좀 보고.
왜?
지성으로 사지 말라고 제발.
왜?
네 개니까.
결혼하면 다야?
아니.
결혼 다냐고. 빨리 남편 있으면 다야?
이거 세 개를 사버리면.
야, 씨 블랙팬서도 못 사겠다 그거는. 비브라늄 수저도 안 되겠는데 그거는.
언니 너무 씹덕 같아.
뭐라고?
너무 씹덕.
너 블랙클로버도 본 주제에 나한테 씹덕 같다고 하지 마.
왜 갑자기 비브라늄이 나온다고?
너는 하이큐도 봤잖아. 마블 정도면 겁나 인싸거든?
난 티를 안 내잖아 언니가.
티를 안 내긴 뭘 한대. 너 나한테 제일 처음 만나자고 한 게 귀칼 극장판 보자고 한 거였어. 어디서.
야, 둘이 그거 합숙 그걸로 하는 거야? 스파링 하려고 하는 거야?
방송 꺼지면 맞을 것 같아요. 무서워.
아, 나 좀 무서워. 근데 너 때리면 필맨님한테 맞을 것 같아서 그건 좀 무서워.
아니 왜 나를 여자 때리는 사람을 만들어?
아, 저는 오빠한테 입술로밖에 안 맞아봤는걸요? 입술로밖에 안 맞아봤는걸요? 입술로밖에 안 맞아봤는걸요?
아, 이러는데 어떻게 제가 가만히 있어요. 진짜 와서 계속 이러는데. 아니 그럼 필맨님 장점 말해봐 이러면 잘생겼다 잘생겼다 이러고 앉아있고 진짜 미친 유튜브가.
야, 내 와이프도 내 잘생겼다 해.
어, 그래요?
괜히 또 등 돌리고 자기 싫으니까 얘기하는 거야 그런 건 다.
아, 근데 저 랑짜님 얼굴을 몰라서 잘생겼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야, 안 보는 게 나아.